명심보감이 말하는 자식에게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자식 농사만큼 어려운 것이 없다는 말이 있죠. 나이 들수록 자식과의 관계는 때론 세상 어떤 것보다 중요하지만 동시에 가장 큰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현명한 부모는 자식에게 이것만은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명심보감은 부모의 한마디가 자식의 평생을 좌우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모르면 당신의 자식은 물론 당신의 노후까지 불행해질 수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면 명심보감에서 말하는 인생의 지혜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당신의 재산 상황을 시시콜콜하게 말하지 마세요. 명심보감에는 재물이 많아도 자식에게 다 주지 말라. 자식이 부모의 재물만 믿으면 나태해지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돈 많다고 자랑하면 자식이 나태해지고 돈 없다고 하소연하면 부담감에 도망갑니다. 부모의 재산은 자식이 아닌 당신의 품위 있는 노후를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둘째, 자식을 키우며 겪었던 당신의 희생을 강조하지 마세요. 자식에게 헌신했음을 생색내는 부모는 결국 원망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부모의 희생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사랑의 결과입니다. 내가 너 때문에 고생했다는 말은 자식에게 평생 갚아야 할 빚을 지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자식을 곁에서 떠나게 만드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셋째, 자식의 배우자를 대놓고 험담하거나 비난하지 마세요. 자식의 배우자는 곧 자식의 선택입니다. 명심보감은 남의 단점을 비난하는 것은 결국 자신의 얼굴에 먹칠하는 것과 같다고 가르칩니다. 자식의 배우자를 험담하는 것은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는 것이며 결국 자식과의 관계까지 금이 가게 만듭니다. 현명한 부모는 불만이 있어도 지혜롭게 조언하거나 침묵합니다. 명심보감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방법은 그 깊이를 알 수 없으나 자식을 바르게 인도하는 것은 부모의 지혜에 달려있다고 했습니다. 자식에게 진정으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재물이 아닌 바른 가르침과 존중입니다. 오늘의 이 고전 지혜가 여러분의 가정을 더욱 화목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인생의 지혜를 얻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혹시 지금 자녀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을 나눠주세요.